자, 오늘 이 시간에는 지난 시간에 이어서 삼각함수의 활용 두 번째 시간 들어가도록 할 텐데, 아마 지난 시간에는 여러분들이 그 사인 법칙과 코사인 법칙을 문제에 적용시키는 과정에 있어서 상당히 어려워했을 것 같아요. 근데 오늘 배우는 내용은 조금 쉬워요. 자, 삼각함수를 첫 번째 이렇게 삼각형의 넓이를 구할 때 삼각함수를 이용할 수가 있대. 두 번째는 그럼 삼각형의 넓이를 구할 수가 있었으니까 그러면 사각형의 넓이도 요 삼각함수를 이용해서 나타낼 수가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오늘은 삼각형의 넓이와 사각형의 넓이를 삼각함수를 이용해서 한번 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1번 삼각형의 넓이. 삼각형의 넓이를 구하는 공식은 우리가 초등학교 때부터 많이 배워왔던 건데, 자, 마지막으로 우리가 삼각형의 넓이를 구하는 공식을 다 한번 정리를 해 보겠습니다. 첫 번째 거를 하기 전에 우리가 이런 거 배웠었지. 자, 그냥 기본적인 게 이거였을 테니까 우리 삼각형 넓이를 구하는 공식이 밑변 곱하기 높이라면서 물론 2분의 1까지 곱해주면 되겠지. 자, 그러면 삼각형 하나 그리고 읍스 뭘 그린다고? 이렇게 삼각형 하나 예쁘게 그려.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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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려 그려 그려. 삼각형 요 위에를 A라고 놓고 여기를 B라고 놓고 이렇게 C라고 놓겠습니다. 괜찮죠? 자, 예의상 높이값, 높이를 이렇게 표시를 해. 나 높이값, 요 높이를 이렇게 뭐라고 놓자? 이렇게 H라고 놔. 괜찮지? 자, 1번 조건은 뭐라고 나왔냐면은 두 변의 길이와 끼인각이 주어져 있다고. 자, 뭐가 나왔냐면은 요 삼각형에서 요 두 변의 길이값 요만큼을 A라고 놓고, 괜찮지? 요만큼을 이렇게 뭐라고 놓자? 요만큼을 이렇게 C라고 놓자. 주어진 문제의 조건에 두 변의 길이가 주어져 있고 그 다음에 요 끼인각이 나와 있다면서. 괜찮을까요? 진짜? 자, 그러면은 우리는 삼각형의 넓이를 구하는 기본 공식이 요 넓이 S가 뭐랑 같다고? 얘가 이렇게 넓이 S가 이거랑 같다면서 2분의 1 곱하기 누구 밑변의 길이값 얘는 아는 거 곱하기 누구의 값 높이값 이렇게 H 이렇게 쓰면 되겠지. 가능할까요? 그런데 주어진 문제의 조건에서는 H가 나와 있냐 안 나와 있냐? H가 안 나와 있는데 H가 안 나와 있지? 그런데 요 직각삼각형을 봐봐. 어느 부분 요 빗금친 요 직각삼각형을 봤더니 요 빗금친 요 직각삼각형의 모양을 봤더니 요 C와 H와의 관계가 누구와 누구? 요 C와 H와의 관계가 사인인 거 보일까? 뭐가 보인다고? 요 파란색 빗금친 직각삼각형에서 사인 B를 어떻게 쓸 수 있다? 요 사인 B의 값을 뭐분의 뭘로? 이렇게 C분의 H로 바꿔 쓸 수가 있다. 아, 그렇군요. 따라서 우리가 구하고자 하는 요 삼각형의 넓이 구하는 공식이 2분의 1에 얼마? A 곱하기 H 대신에 뭐라고 쓰자? 이렇게 C라고 쓰고 C 곱하기 얼마? sin 이렇게 B라고 바꿔 쓸 수가 있겠네. 가능할까요? 어떤 조건이 주어져 있을 때 두 변의 길이값이랑 뭐라고? 이렇게 두 변의 길이값 A와 C가 주어져 있고 그 가운데 끼인각이 나오게 되면 뭐가? 요 끼인각의 크기가 주어지게 되면은 2분의 1 A 곱하기 C 곱하기 sin B 가능하지? 진짜? 자, 두 번째는 뭐가 나왔냐면 이렇게 나왔대. 두 번째는 외접원이 주어져 있다고. 자, 외접원의 반지름의 길이가 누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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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외접원의 반지름의 길이가 주어진 경우에 삼각형의 넓이를 어떻게 구할 수가 있는지. 자, 이 녀석의 출발점은 여기에서 나오겠지. 자, 외접원의 반지름이 나온 거 보니까 우리가 이전 시간에 배웠던 사인 법칙과 코사인 법칙 중에서 누구? 그렇죠. 사인 법칙을 한번 써놓고서 시작을 해. 왜? 외접원의 반지름이 나와 있으니까. 그럼 우리가 알고 있는 사인 법칙은 이거라면서, 자, 보겠습니다. 사인 법칙 이렇게 사인 얼마분의 이렇게 a분의 요 a가 사인 a분의 a가 얘가 뭐랑 같고 이 녀석이 사인 b분의 b랑 같고 얘가 뭐랑 같더라? 이렇게 사인 이렇게 b분의 이렇게 b랑 같고 얘가 또 뭐랑 같더라? 얘가 사인 c분의 이렇게 c랑 같지. 이렇게 c랑 같은데 주어진 문제의 조건에서는 외접원의 반지름의 길이가 나와 있으니까 이렇게 쓸 수가 있겠네. 괜찮아요? 진짜? 자, 이 상태에서 우리가 1번에서 구한 거랑 몇 번? 요 바로 위에서 구한 요 녀석과 이 녀석과 요 사인 법칙을 이렇게 연결을 시킬 거야. 뭐 한다고? 이렇게 쓴 사인 법칙을 연결을 시켜 봤더니, 자, 갑니다. 첫 번째 거. 첫 번째 거는 요 삼각형의 넓이를 뭐로, 뭐로, 뭐로 변의 길이만으로 삼각형의 넓이를 표시를 해보라면서 뭐의 길이만으로? 변의 길이만으로. 자, 우리는 방금 삼각형 넓이를 구하는 공식이 뭐였었냐면 얘가 2분의 1에 얼마? 2분의 1 누구? A 곱하기 이렇게 C에다가 누구? 사인 이렇게 B라고 나왔지.
그런데 여기에서 요구하는 게 삼각형의 넓이는 누구의 길이만으로? 변의 길이만으로 나타낼 거니까 누구를 없애자? 요거, 요 sin B를 없애자. 요거 sin B를 없애자. 왜? 요 대문자 B는 변의 길이가 아니라 뭐니까? 각을 나타내고 있으니까. 그럼 sin B를 없애는 방법은 어디에 있다? 바로 여기에 있다. 요 두 개를 이렇게 연결을 시켜라. 가능할까요? sin B분의 B가 2R이라고 나왔으니까 요 sin B의 값은 뭐랑 같다? 요 sin B의 값은 이렇게 쓸 수가 있겠지. 얼마분의 이렇게 2R분의 얼마? 이렇게 B라고 바꿔 쓸 수 있겠네. 괜찮아? 진짜? 한 번만 더 정리를 해봤더니 얘는 이렇게 바꿔 쓸 수 있겠지. 자, 분모 쪽은 얼마? 이렇게 4R분의 분자 쪽의 모양은 A 곱하기 B 곱하기 이렇게 C의 꼴로 삼각형 세 변의 길이를 이용해서 삼각형의 넓이를 표현할 수가 있다. 괜찮아요? 리얼리? 자, 조금만 더 올려봐봐. 그럼 이번에는 뭐만 이용해서 삼각형에서 주어진 각의 크기만으로 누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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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또 내려와 이렇게 내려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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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내려와. 자, 그럼 얘도 구하는 방법을 써보겠습니다. 우리는 삼각형 넓이를 구하는 가장 기본적인 공식이 2분의 1에 얼마? 얘가 A 곱하기 이렇게 C 곱하기 sin 이렇게 B라면서. 자, 이번에는 삼각형 넓이를 구할 건데 뭐만으로? 각의 크기만 들어간 식으로. 뭐의 크기? 이렇게 각의 크기만으로. 그럼 요 식에서 요 A 값이랑 누구의 값? 요 C를 없애란 얘기지. 자, A와 C를 없애기 위해서 이렇게 짝을 지어. 사인 법칙, 어디? 사인 법칙에 의해서 여기 요 부분, 요 맨 앞에 거랑 맨 뒤에 거랑 짝을 지어. 이렇게. 어떻게? 맨 마지막 거랑 2R과 이렇게 짝을 지어. 괜찮을까요? 리얼리? 자, 그러면은 이렇게 짝을 지어 봤더니 얘가 2분의 1에다가 A 대신에 뭐라고 바꿔 쓸 수 있다? A 대신에 얼마? 그렇죠. 얘는 2R 곱하기 sin A로 바꿔 쓸 수가 있겠지. 이렇게 sin A 곱하기 같은 방법으로 C 대신에 어떻게 바꿔 쓸 수 있다고? C 대신에 얼마? 2R 곱하기 이렇게 sin 이렇게 C로 바꿔 쓸 수가 있겠네. 곱하기 나머지는 어떻게? sin 곱하기 얼마? sin 이렇게 B라고 써주면 되겠죠. 인정, 인정, 인정. 자, 이렇게 바꿨으니까 삼각형 넓이를 구하는 공식에 뭐만 들어있다? sin A라는 각만 들어있고 뭐가 들어있다? 요 sin B라는 각만 들어있고 뭐라고? sin C였었군요. 이렇게 또 sin B라는 각만 들어있지. 뭐가 안 들어있고 변의 길이는 포함되지 않은 상태로 삼각형 넓이를 구하는 식을 나타낼 수가 있다.
괜찮을까요? 리얼리? 진짜? 자, 조금만 더 올려보겠습니다. 이번에는 삼각형에서 뭐가 나왔냐면은 세 변의 길이가 주어져 있대요. 뭐가? 이렇게 세 변의 길이가 주어진 경우인데, 요 세 번째 거는 좀 특수한 경우인데 세 변의 길이가 이렇게 자연수로 주어진 경우, 요 세 변의 길이가 어떻게 주어진 경우, 얘가 이렇게 보통은 자연수로 세 변의 길이가 이렇게 자연수 값으로 주어진 경우에는 요 세 번째와 같이 주어진 공식을 사용하면 될 것 같아요. 자, 무슨 얘기냐? 삼각형 이렇게 하나가 주어져 있고, 나 삼각형, 삼각형, 삼각형 쭉 그어. 자, 세 변의 길이가 이쪽은 이렇게 A라고 쓰고, 여기가 세 변의 길이 값이 이쪽은 A, 이쪽은 B, 이렇게 C라고 세 변의 길이 값이 자연수로 나오게 되면은 이때 우리가 삼각형의 넓이를 구하는 공식을 이렇게 쓸 거야. 얘를 이렇게 헤론의 공식, 누구 누구 누구, 어이구, 누구 누구 누구, 이렇게 헤론의 공식. 제 헤론이라는 양반이 만들어낸 공식인데, 요 공식 자체는 유도하는 과정 자체가 중요한 게 아니니까 우리는 그냥 결과, 즉 공식만 외우도록 하겠습니다. 뭐의 공식? 헤론의 공식. 언제? 삼각형의 넓이를 구하는데 세 변의 길이값이 주어져 있을 때. 자, 첫 번째 이렇게 소문자 s의 값을 구해라. 소문자 s의 값, 요 소문자 s의 값은 이렇게 주어진 삼각형 세 변의 길이값을 다 더한 다음에 이 녀석을 이렇게 2로 나눠라. 뭐로 나눠라? 이렇게 2로 나눠라. 자, 그런 다음에 실제로 삼각형 넓이 S가 뭐랑 같더라? 얘는 이렇게 쓸 수가 있다. 얘는 루트에, 자, 모양이 조금 특수하긴 한데 루트를 먼저 써주시고, 요 루트 안쪽에다가 S, 소문자 S 방금 구했던 거, 다시 S에서 이렇게 A를 뺀 거, 다시 S에서 뭘 뺀 거, 이렇게 B를 뺀 거, 다시 S에서 뭘 뺀 거, 이렇게 C를 뺀 거. 요런 식으로 식을 구성하게 되면은 얘가 바로 뭐다? 헤론의 공식이고, 이 녀석이 삼각형의 넓이를 구할 때 세 변의 길이가 자연수로 주어진 경우에는 요 빨간색과 같은 헤론의 공식을 써가지고 삼각형 넓이도 쉽게 구할 수가 있다. 단 여기서 요 소문자 S가 의미하는 바는 어디에 있다? 요 위쪽에, 어디? 요 위쪽에 소문자 S가 의미하는 바가 들어있다.
괜찮죠? 자, 맨 마지막 거는 뭐가 나왔습니까? 맨 마지막 거는 삼각형에서 세 꼭지점의 좌표가 주어져 있다고. 뭐가? 삼각형에서 읍스 왜 이래? 삼각형에서 세 꼭지점의 좌표가 주어진 경우는 우리는 고등학교 1학년 때 꼭지점의 좌표가 주어진 삼각형 넓이 구하는 방법을 알고 있죠. 무슨 공식? 사선 공식 혹은 신발끈 공식 기억날까? 진짜? 기억이 안 난다고? 자, 한번 써보겠습니다. 자, 이번에는 어떤 조건이 나왔냐면은 세 꼭지점의 좌표, 여기가 이렇게 A, 왜 이래? 자, 요 꼭대기를 이렇게 A, B, A1, 여기를 A2 이렇게 쓰고, 오른쪽 아래 꼭지점이 이렇게 B1 얼마 이렇게 B2라고 쓰고, 그 다음에 오른쪽 얼마 C1, 얼마 C2 이렇게 삼각형의 세 꼭지점의 좌표가 주어지게 되면은 삼각형 넓이 S는 자 이렇게 썼었지. 삼각형의 넓이 구할 거니까 2분의 1을 이렇게 써주시고, 요 빨간색 기호 무슨 기호? 요 빨간색 기호는 절대값 기호입니다. 예, 무슨 기호라고 이렇게 커다랗게 절대값 기호를 쓰고 이 안쪽에다가 꼭지점의 좌표를 세로 방향으로 써라. 어느 방향? 세로 방향. 어떻게? 이렇게 A1 and A2 누구요? 여기다 B1, B2 누구요? C1 얼마 C2 기억날까? 다시 한번 A1 얼마 A2 이렇게 썼었지. 자, 어떤 꼭지점의 좌표를 먼저 쓸 건지는 중요하지 않다고 했습니다. 다만 걔는 중요하지 않은데 이렇게 맨 앞에 쓴 녀석을 맨 뒤에다가 한 번만 더 쓰라고 했었지. 기억나? 자, 그런 다음에 실제로 이 녀석을 계산하는 방법은 이렇게 삐딱하게 곱해라. 이렇게 대각선 방향으로 곱해라. 취소. 어느 방향으로? 이렇게 대각선 방향으로 곱해라. 어느 방향으로? 이렇게 대각선 방향으로 곱해라. 어느 방향으로? 이렇게 대각선 방향으로 곱해라. 기억날까요? 그런 다음에 이런 것들을 다 어떻게 해라? 더해라. 어떻게 해라? 더해라. 기억나죠? 이번에는 반대쪽 대각선 방향, 이쪽 방향으로 곱해라. 뭐하라고? 이렇게 대각선 방향으로 곱해라. 뭐하라고? 이렇게 대각선 방향으로 이렇게 곱해라. 그런 다음에 이 곱한 값들 다 이렇게 더해라. 될까요? 그런 다음에 요 파란 부분에서 요 빨간 부분 더한 거를 빼라, 빼라, 빼라. 이것이 삼각형의 넓이를 구하는 방법 중에 꼭지점의 좌표가 주어진 경우 어떤 공식? 사선 공식. 기억이 나겠죠? 레알, 진짜로. 자, 왼쪽으로 넘어갑니다. 왼쪽, 왼쪽, 왼쪽을 봤더니 이번에는 삼각형이 아니라 일반적인 사각형의 넓이. 누구?
이렇게 일반적인 사각형의 넓이를 한번 구해보자고. 자, 첫 번째 사각형 중에서 이렇게 평행사변형. 왼쪽의 그림을 봤더니 요 평사가 주어져 있는데 이렇게 두 변의 길이랑 누구누구누구 이렇게 평행하지 않은 요 두 변의 길이값이 나와 있고 그 가운데 끼인 각이 이렇게 주어져 있지. 뭐라고? 평사의 넓이를 구하려고 봤더니 두 변과 그 가운데 끼인 각이 주어져 있다면서. 자, 평사의 넓이 구할 때는 1단계 이렇게 대각선을 그어라. 1단계 뭘 긋자고? 이렇게 대각선을 그어. 자, 이렇게 파란색 대각선을 그으니까 평사가 삼각형 몇 개로? 삼각형 두 개로 나뉘어지는데 요 두 삼각형이 뭔동? 합동인 것도 보일까? 보여? 아, 보이겠지. 자, 그러면은 왼쪽에 주어진 삼각형의 넓이를 구하려고 봤더니 얘는 얼마? 그렇죠. 두 변의 길이가 나왔으니까 2분의 1 이렇게 a 곱하기 b 곱하기 얼마? 사인 세타라고 쓰면 되겠네. 근데 이런 게 몇 개 나왔다? 이런 게 이렇게 두 개라고 나왔으니까 결국 주어진 평사의 넓이는 a 곱하기 얼마? b 곱하기 뭐랑 같더라? 이렇게 사인 요 세타랑 같더라. 가능할까요? 리얼리? 진짜? 자, 두 번째 그림은 일반적인 사각형. 뭐라고? 얘가 일반적인 사각형, 일반 사각형. 즉 직사각형도 아니고 정사각형도 아니고 평사가 아닌 그냥 네 변으로 만들어진 일반적인 사각형. 여기 보일까요? 요 일반적인 사각형의 모양을 봤더니 이번에는 뭐가 주어져 있냐면은 대각선의 길이가 주어져 있지. 뭔각선? 대각선. 뭐가 주어져 있다고? 이렇게 대각선의 길이 뭐라고? 대각선의 길이. 그리고 또 대각선과 대각선이 이루는 각이 주어져 있네. 맞아요. 자, 그러면은 이렇게 일반적인 사각형의 넓이를 구할 때는 1단계 보조선을 그어요. 뭘 긋자? 보조선. 어떤 보조선을 그을 거냐면은 주어진 사각형의 꼭지점을 지나면서 대각선과 평행한 보조선을 그어. 뭐라고요? 꼭지점을 지나면서 대각선과 평행한 직선을 그어라. 어떻게? 이렇게. 첫 번째는 이렇게 그어주겠습니다. 이렇게 이렇게 해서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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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이거 평행하지가 않은데 다시 뭐라고요? 이런 식으로 이런 식으로 이런 식으로. 뭐라고? 꼭지점을 지나면서 대각선과 평행한 직선. 아래쪽도 이렇게 그어봐. 쭉쭉쭉쭉 이렇게 그었어. 뭐라고? 꼭지점을 지나면서 대각선과 평행한 직선을 그으라고. 그럼 요 위쪽 부분도 이렇게 그을 수가 있겠지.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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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가능할까요? 아래쪽에다가도 이렇게 그을 수가 있다. 아래쪽도 이런 식으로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에이고 이거 취소. 아래쪽도 어떻게 할 수 있다고? 이렇게 쓸 수가 있겠지. 이런 식으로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가능할까요? 자, 이렇게 한 다음에 자, <clears throat> 요 녀석, 요 굵은 파란색 요거 또 어떻게 요렇게 요 굵은 파란색 요거 한 번 더 이렇게 굵은 파란색 이렇게 그어주시고 어떻게 해라? 이렇게 그었다. 자, 그러면은 요 굵은 파란색으로 만들어지는 도형이 얘가 뭐가 나온다? 그렇죠. 뭐가 나온다고요? 얘는 평사가 되겠지. 뭐? 평행사변형. 인정할 수 있냐? 맞아. 자, 얘가 평행사변형인데 요 아래쪽의 길이값은 뭐가 나오고 이것이 이렇게 B가 나올 테고 B, B, B. 이거 왜 이래? 이렇게 B가 나올 테고 그 다음에 요 위쪽의 길이값은 뭐가 나온다? 이렇게 A가 만들어지겠지. 가능할까요? 그 다음에 요쪽 요 왼쪽에 주어진 각도는 뭐가 나온다? 이렇게 세타가 나올 거 아니냐. 그러네. 그러면은 요 굵은 파란색으로 만들어지는 요 평사의 넓이가 얼마 나온다? 요 평사의 넓이는 얼마? 그냥 방금 했던 것처럼 A 곱하기 B 곱하기 얼마 이렇게 사인에 이렇게 세타라고 쓰면 될 거 아니냐. 그런데 우리가 구하는 거는 요 파란색 평사의 넓이를 구하는 것이 아니라 요 검은색 사각형의 넓이를 구하는 거잖아. 자, 모양을 잘 관찰해 봤더니 이쪽과 요 X표 친 부분과 요것이 넓이가 서로 어때? 같아. 보여? 또 위에 부분에 오른쪽 부분에서도 요 동그라미 친 부분과 요 동그라미 친 부분의 넓이가 서로 어떻더라? 같더라. 마찬가지로 요 위쪽도 요 세모칸 친 부분과 요 세모칸 친 부분이 넓이가 서로 어떻더라? 같더라. 마찬가지로 이렇게 요 네모칸 친 부분과 요 네모칸 친 부분의 넓이가 서로 같으니까 우리가 구하고자 하는 요 검은색 사각형의 넓이는 요 평사 넓이의 몇 분의 몇? 반띵이다. 얼마띵이라고? 반띵, 반띵, 반띵이니까 이렇게 쓸 수가 있다. 결국 대각선의 길이가 주어진 대각선의 길이와 대각선과 대각선이 이루는 각도가 주어진 일반적인 사각형의 넓이를 구하는 공식은 2분의 1 곱하기 대각선 곱하기 대각선 곱하기 사인 세타랑 같더라. 가능할까요? 진짜? 자, 마무리 정리를 좀 하겠습니다. 자, 우리가 방금 평사의 넓이와 일반적인 사각형의 넓이를 구하는 공식을 외웠는데 주어진 조건이 다른 거 보여? 뭐라고요? 주어진 조건이 다르다. 평사에서는 뭐가 주어져 있는데? 평사에서는 두 변의 길이랑 가운데 끼인가. 일반적인 사각형은 두 변의 길이가 아니라 대각선과 대각선의 길이랑 대각선과 대각선이 이루는 각이 주어져 있었지. 그래서 여러분들은 요 평사의 넓이를 구할 때 그리고 일반적인 사각형의 넓이를 구할 때 주어진 조건이 다름을 구분할 수 있겠지. 인정? 인정. 자, 오늘 이 시간에는 많은 내용을 한 것이 아니라, 많은 내용이 아니라 삼각형의 넓이를 구하는 공식, 우리가 지금까지 배워왔던 삼각형 넓이 구하는 공식을 다시 한번 정리를 해봤고, 맞지요? 그리고 평행사변형과 그리고 일반적인 사각형의 넓이를 구하는 공식도 한번 정리를 해봤다. 공식이 조금 다양하게 나와 있으니까 잠시 쉬었다가 문제에 따른 삼각형 넓이 구하는 공식을 어떻게 적용시킬 건가를 생각을 한 번씩 해보자고. 무슨 말인지 이해가 되겠죠? 진짜? 오케이.